안녕하세요. 카빙쌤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강추하고 싶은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피디에프를 자유자재로 편집하고 변환하고 전자서명까지 가능한 피디에프의 끝판왕 Wondershare PDFelement입니다. 피디에프 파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본 적 있으시죠? 수정도 안 되고 어, 뭐 하나 하려면 원본 찾아서 다시 편집하고 저장하고, 그런데 원본이 어딨지? 할 때 정말 난감하거든요. 저는 이런 적이 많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랑 비슷한 경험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써보고 반한 꿀템 Wondershare PDFelement, 피디에프의 개념을 바꾸는 혁신템입니다. 자, 이걸 한번 써보면 왜 지금까지 이걸 몰랐지 싶을 거예요. 자, 누구나 필요한 꿀템 기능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실생활에서 이 PDFelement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제가 샘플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로 들어가서 열기를 해서 파일을 하나 이쪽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샘플 계약서를 가져왔거든요. 이런 계약서가 있는데 계약서에 보니까 이름이 잘못됐어요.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맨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매뉴얼들이 있어요. 자, 편집을 할 건데 모두 편집, 텍스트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링크, 뭐 이미지를 바꿀 수도 있고 뭐 워터마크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고요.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요. 주석을 달 수도 있고요. 파일 변환도 가능하고요. 여기 안에 있는 이 텍스트를 편집할 거기 때문에 자, 모두 편집을 제가 이렇게 눌렀고요. 모두 편집을 한 후에 여기에다가 이 오타 수정을 바로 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 그리고 글씨체 당연히 폰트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 폰트도 잘 바꿨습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자, 네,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텍스트 추가를 더 하실 수도 있어요. 수정뿐만이 아니라 여기다가 뭘 더 넣고 싶어요. 그럴 때는 텍스트 추가 버튼을 눌러서 클릭하고 텍스트 추가를 하게 됩니다. 위치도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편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와, 너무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PDF 이런 간단한 수정을 할 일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강의를 많이 하니까 이 수강생들에게 강의 피디에프를 좀 많이 줍니다. 이 샘플 프롬프트를 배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링크예요. 제가 여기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막 했어요. 링크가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보시면 링크는 편집에 있거든요. 자, 링크를 넣기 위해서는 여기 텍스트가 필요하니까 텍스트 먼저 추가를 해줄게요.
바로 수업 신청할 수 있는 신청서를 여기다가 텍스트를 추가를 했고요. 여기에 이 아래쪽에다가 링크를 넣을 거예요. 신청서 링크를. 얘를 먼저 또 이제 복사를 해야 되겠죠. 워드 편집하듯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자, 링크를 먼저 클릭하고 내가 넣고 싶은 이 부분에다가 웹페이지 열기를 누르시고, 자, 폼에 링크를 여기다 저장을 해야 되겠죠. 자, 적용 버튼 눌러주세요. 이게 적용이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저장된 피디에프입니다. 자, PDF 문서에 제가 여기에 링크를 클릭을 해볼게요. 네모난 이 부분에 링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 허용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신청 폼 링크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자, 어떠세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저는 이제 이런 피디에프를 많이 배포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 이런 부분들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미지 추가를 하거나 이미지 생성할 수도 있어요. 자, 이미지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롬프트는 여기에 넣는 거고요. 이미지 크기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미지 스타일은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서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이 프롬프트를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볼게요. 이 텍스트를 드래그를 했을 때 에이아이 매뉴얼을 하면 요약하기, 설명하기, 문법 검사, 다시 쓰기, 뭐 생성, 번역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이렇게 드래그를 했을 때 이미지 생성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에다가 지금 자동으로 프롬프트가 들어갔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기능인데요. 지금 프롬프트가 제가 드래그를 한 부분이 그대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자, 가로형으로 할 건지 세로형으로 할 건지 정사각형으로 할 건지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자, 스타일, 그림 스타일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생성 버튼 눌러주세요. 네, 몇 초 만에 지금 나왔고요. 적용 버튼 눌러볼게요. 아래쪽으로 제가 그림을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미지도 편집 매뉴얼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각각의 필요하신 부분들 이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이 제목을 텍스트를 좀 키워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폰트 사이즈를 좀 늘려볼게요. 네, 이렇게 제목까지 이제 편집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 피디에프인데요. 자, 이미지가 들어있는 피디에프를 열어서 여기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은 자, 지능형 이미지 편집이라고 있어요. 네, 보시면 보정을 할 수도 있고요. upscale 할 수도 있고 지우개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와, 이렇게 배경 제거도 가능합니다. 자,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림이 바뀌었죠. 피디에프에서 이런 기능이 있는 거 제품 보셨어요? 한 번도 못 보셨죠? 예, 저도 처음입니다. 피디에프 엘리먼트의 정말 강점인 것 같아요. 원더쉐어가 이제 기존 제품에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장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피디에프를 어, 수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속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불필요한 이 과정을 얼마나 삭제를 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OCR 기능이 있어요. 이미지 속에 있는 텍스트를 인식하는 그런 기능이에요. 자, 여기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가 있는데, 자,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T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텍스트로, 이미지에서 텍스트를 추출하게 됩니다. 결과를 복사를 해볼게요. 이번엔요, 워터마크인데요. 여러분들 워터마크는 꼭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자, 바로 여기 편집에 가시면 워터마크 추가가 있습니다. 현재 이 파일에서는 워터마크가 없어요. 그래서 워터마크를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제가 여기에 텍스트를 치니까 바로바로 문서에 표기가 됩니다. 자, 사이즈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자, 페이지 비율을 넣어주시고, 그리고 컬러까지 네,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가끔 워터마크를 빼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정말 유용합니다. 원본 없이도 바로 워터마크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여기에 주석 기능이라는 게 또 있어요. 좀 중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컬러를 넣을 수 있다는 거. 색깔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투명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투명도 조절을 하니까 색깔이 진했다가 좀 연하게 예, 바뀌었죠. 꼭 필요한 기능들이 이 피디에프 엘리먼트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이번에는요, 에이아이로 PDF 읽기 기능입니다. 자, 에이아이 기반 PDF 리더를 사용해서 피디에프를 읽어낼 수가 있는데요. 이 버튼만 한번 딱 눌러주면 이 피디에프를 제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가 도와줍니다. 네 줄로 요약을 해줬습니다. 마인드맵까지 만들어줬고요. 이거를 다시 피피티로도 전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PDF 내용 중에서 질문을 남기시면 여기에 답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복잡한 피디에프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원더쉐어의 PDFelement. 다음으로는요, PDF 문서를 오피스 형태로 엑셀, 파워포인트, 이미지, 텍스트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워드로 한번 변환을 해볼게요. 자, 확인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디에프를 원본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피디에프를 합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피디에프를요, 한 번에 묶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원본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피디에프를 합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원본을 찾아서 복사 붙여넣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어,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Element 기능이 지금 시간이 없어서 하지 못했던 이거를 정말 손쉽게 도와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기능이 있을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제가 했고요. 한번 제가 어떻게 어, 파일을 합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필요한 피디에프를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파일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열려있는 파일을 추가할래요? 라고 버튼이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아까 다 열어놨죠. 버튼만 눌러줬어요. 샘플 PDF 합치기로 해서 여기서 이제 파일 이름을 설정해 주셔야 되겠죠. 적용 버튼 눌러볼게요. 이렇게 하나의 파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박수가 나오지 않나요? 이렇게 간단하게 피디에프를 합칠 수 있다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피디에프를 보호를 할 수 있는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자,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정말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PDF, 와, 이렇게 쉽게 편집할 수 있었어? 하고 놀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자, PDFelement 하나면 이 다양한 에이아이 도구와 편집, 변환, OCR 기능, 전자서명, 생성, 정리, 피디에프를 읽어낼 수 있는 읽기 기능, 여러 가지 양식으로 변환을 할 수 있고요. 내 문서를 보호할 수 있는 이 보호 기능까지 이 모든 기능들을 한 번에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장인이나 저처럼 강의를 하는 이 강사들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든 면에서 스마트한 이 Element 기능, 자, 여러분들이 무료로 체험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무료 다운로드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설치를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여름맞이 세일 기간이라고 하니까 이런 기회로 꼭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자, 무료 체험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자, 얼마나 편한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면서 정말 좋다, 정말 엄지척이다, 어, 박수를 보내고 싶다, 네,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써보시면은 아, 저와 똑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